조금 지나면 풀어지긴 진다 소리는 나와요.
아, 풀어져요?
어, 풀어지긴 풀어져요.
네.
풀어지는데 이 사람이 어 무슨 이렇게 아까 뭐 내가 그랬잖아.
네.
빌라에 살다가 아파트로 내가 옮겨가면 환경도 바뀌는 거란 말이야.
네, 맞습니다.
주변 환경도.
네, 맞습니다.
환경도 바뀌어가면서 이 사람이 어느 뭐라 그럴까 거기에 걸맞는 걸맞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까. 시끄럽긴 하지만 올라간다고 나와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선생님한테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찾아와 봤는데요.
네.
오늘도 선생님한테 또 한, 한 사람의 사주를 가지고 또 한 사람의 인생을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네.
제가 사주를 드릴 테니까 이 사람이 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갈지 그러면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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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바로 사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음. 이분은 자, 제가 봤을 때 살아왔던 것들은 뭐 좀 공부를 많이 하신 것처럼 보여집니다.
네. 오, 맞습니다.
음.
예.
공부를, 그러니까 가방끈이 길어라라고 나와요. 음.
오, 네.
공부, 근데 가방끈이 길어라라고 나오고 공부를 많이 했다 이 소리가 나오고, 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자, 어, 이제 뭐 다 유월생이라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자, 공부를 많이 하고 이래서 자, 관직을 가져야 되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공무원이 돼야 되는 사주예요. 나란 녹을 먹던지.
아, 오, 네.
어, 근데 이 생긴, 이, 그러니까는 이, 이 사주팔자 성품이 있잖아.
네.
이, 이제 아까 우리 피디가, 피디님이 여자라고 얘기하셨잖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남자 같아.
네, 맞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 이제 행동하는 거며 말하는 거며 이런 것들이 남자 같다.
네.
그러니까 직성이 남자 같다 이 소리지. 어.
아, 조금 어, 남성.
우리 왜 그런 얘기 하잖아. 너는 치마는 둘렀는데 꼭 남자 같아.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 느껴진다는 얘기야, 이 사람은.
오, 네.
그렇게 느껴지고, 어, 살아왔던 것들은 뭐 이렇게 뭐 힘들게 살아온 것처럼 보여지진 않아요.
음, 네.
그리고 결혼하셨어요, 이분?
제가 알기로는 결혼했습니다.
어, 결혼하셔서 자녀도 가졌고 가정도 가졌고, 어, 남편의 자리도 제가 봤을 때는 탄탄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자제, 자식이 있다면 자식들도 괜찮게 보여지고, 그런데 지금 이분이 지금 이제 삼재가 지난 지가 한참 됐단 말이야.
네. 네.
삼재가 지난 지가 한참 됐는데도 아, 욕심 진짜 많다, 이 사람.
욕심이요.
욕심 없는 사람은 없어. 근데 허, 욕심이 더럽게 넘쳐.
네. 아, 어,
너무 넘쳐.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 많으면 큰일 나.
네. 아, 지금 좀 과하게 넘친다는 말씀.
어, 예, 예, 욕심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뭐 내한테 세 개가 있어.
네.
그럼 요걸로 만족을 해야 되는데 네. 만족을 못하는 성격이다 소리가 나와.
어, 네.
어? 그렇게 나와, 나와지고, 지금 이 사람도 보면은 지금 삼재는 지났다고 보여지기는 하는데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지금 별로 조용하게 보여지진 않는 것처럼 들어와요. 예전에 관재될 만한 관재가 같이 넘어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
네.
예전 건들이 관재가 예전 건들이 넘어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시끌시끌하다 이렇게 느껴져요, 지금 이분을 봤을 때.
네. 네. 어, 네.
어?
네, 맞습니다.
그리고 자, 이 친구가 살고 있는 집을 변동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동 변동도 보여진다 이렇게 나와.
네. 아, 네.
응? 이동 변동도 보여지고, 어, 이동 변동을, 이동 변동을 보여지면서 이제 뭐가, 뭐가 바뀌었단 얘기지.
네. 아, 뭐 문, 바뀐다는 게 어찌 보면 조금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빌라에서 살았어.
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뭐, 뭐 압구정 강남에 무슨 큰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
네.
어?
네.
그러면은 빌라에서 살았을 때의 환경하고 압구정 강남 빌라, 아, 뭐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
네.
환경이 바뀌는 거잖아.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 보여져요.
아, 선생님 말씀이 서로 지금 제가 지금 카메라 뒤에 좀 잠깐 계속 막 허실실 웃고 있잖아요.
응.
지금 이게 아 이게 좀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왜 웃는 거야, 근데? 아, 진짜?
네, 지금 맞아요.
맞아요?
네, 실제로 아까 선생님이 처음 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관재, 아니, 그러니까 관재를 좀 가져야 될 것 같다.
<clears throat> 네. 응, 나란 놈 먹어야 돼요, 이 사람.
네, 이 사람 나란녹을 먹어야 될 것 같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결국 이 사람이 나란녹을 좀 먹고 있고 그 다음 이제 욕심이 조금 많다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응. 공무원 돼야 돼. 응. 욕심 무지 많아요.
네. 근데 사실적으로 지금 지금 이분이 살짝 욕심으로 인해 또 그리고 욕심에 인한 성격으로 좀 인해 좀 어찌 보면 구설이 좀 따라붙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만족할 줄을 몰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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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조금 선생님 말씀이 좀 소름이 돋아가지고.
그러니까 시끄럽다고, 이 사람 지금.
네.
이게 예전 건인지는 모르겠어요.
아, 네.
그러니까는 예전 것들이 이렇게 넘어오고 넘어오다 보니까 지금 빵 터진 거야.
네, 맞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빵 터진 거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삼재가 남았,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나간 지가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삼재 아닌 삼재처럼 내가 이 관재 십이 구설에 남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근심 걱정을 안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지금 살짝 어찌 보면, 어찌 보면 욕심 때문에 좀 문제가 있는 상황이에요.
아유 지겨워. 응, 응,
이분이. 좀 이 사주에 있는 분 욕심 때문에 좀 문제가 있는 상황인데, 좀 이- 지금 좀 시끌벅적한 상황에서 좀 이, 이 상황이 어떻게 될까?
응, 응, 응.
이게 좀 계속 관, 관재구설로 넘어 계속 이어질까? 아니면 이게 어떻게 좀 풀릴까? 한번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응. 조금 지나면 풀어지긴 진다 소리는 나와요.
아, 풀어져요?
어, 풀어지긴 풀어져요.
네.
풀어지는데 이 사람이 어 무슨 이렇게 아까 뭐 내가 그랬잖아.
네.
빌라에 살다가 아파트로 내가 옮겨가면 환경도 바뀌는 거란 말이야.
네, 맞습니다.
주변 환경도.
네, 맞습니다.
환경도 바뀌어가면서 이 사람이 어느 뭐라 그럴까 거기에 걸맞는 걸맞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까.
아, 환경이 바뀌면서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할 것 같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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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렇다면 조금 더 좋은 데로 가면 거기에 그럼 걸맞게 좀 좋아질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흔한 뭐 빌라에서 살면은 옷도 그냥 대충 입잖아. 쉽게 얘기해서.
네, 맞, 네, 맞습니다.
근데 뭐 강남의 압구정동 뭐 이런 아파트 강남으로 이사 가게 되면 옷도 뭐 사모님처럼 딱 이렇게 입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어, 그런 환경이 변할 거란 얘기야.
네. 어, 어, 네.
거기에 걸맞게. 그런데 거기서 또한 내가 잘난 척을 해야 되는 성격이란 얘기지.
아,
잘난 척, 나대는 성격.
아하.
어?
어찌 보면 좀 나댄다.
그렇지. 그리고 조금 약간 욱하는 기질도 많, 많게 보여져요, 이 사람이.
어, 네.
어? 욱하는 그런 성격도 있다, 있는 것처럼 보여지다 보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네.
음, 본인이 말 조심, 행동 조심, 이런 것들을 잘, 잘 해야지만 내가 잘 그, 넘어가지.
네.
그렇지 않으면 빌라에서 이렇게 이사를 갔어. 아파트로.
네.
진짜 무슨 뭐 비싼 아파트에 이사 가서 뭐 사모님처럼 옷을 입고 겉모습만 그렇게 보여줄 게 아니라 똑같이 말도 옷 그렇게 고급스럽게 입은 것처럼 행동을 해야지만 어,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존경을 하지.
네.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요.
네. 아, 약간 외향이랑 좀 내야, 내면이랑 좀 동일다 똑같아야 되는데 좀 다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지금 이 사람, 자, 인간 풍파의 구설에 관재수 있다 그러시는데?
네. 인간 풍파의 관재수요.
음, 음.
맞습니다.
맞아요?
예, 실제로 이분이 지금 인간 풍파도 좀 겪고 계시고 그걸로 인한 관재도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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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러면 그게 좀 해결되는 방안이 있을까요, 선생님?
해결되는 방안은 본인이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잘못한 부분은 잘못한 부분 인정을 해서 좀 덜어내고, 어,
그렇지. 어. 근데 이 성격상 있잖아.
네.
성격상, 왜냐면은 성격상 진짜 어떻게 보면은 아까 여자라고 얘기하셨잖아. 여자, 여자이긴 하지만, 야, 진짜 무슨 뭐, 음, 장난 아니다, 이 여자.
네, 맞습니다.
<laughs> 어?
어, 성격이 세다고 생각하면 돼?
장난 아닌데? 너무 강해요.
아,
남자 직성을 갖고 태어났단 얘기야.
아.
남자 직성.
이게 어찌 보면 남자한테 남자 직성이 있는 건 당연하지만 이제 어찌 보면 여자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남자 직성이 있다는 거 어찌 보면 저가 생각했을 때는 좀 부조하다.
어. 음. 음.
그러니까 좀 약간 안 맞는다.
음.
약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 성격이 있잖아. 성격 때문에 약간 또라이.
네,
또라이.
네.
뭐, 뭐 심하면 아우 저런 미친년 같은 거라고. 이런, 이런 소리도 듣는다 이 소리야.
어, 성격이 세기, 세기 때문에요?
어, 너무 강해요.
어, 어,
너무 강하면 부러져요. 너무 강하면 부러진다고.
네, 맞습니다.
부들부들 해야지. 너무 강하면 부러져. 탈난다고.
맞습니다, 선생님. 그, 그러면 제가 이제 좀 이분이 어찌 보면 그 조금,
진짜 장난 아닌데 성격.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어느 자리에 좀 올라가려고 위, 올라가려고 하다가, 어, 좀 이렇게 좀 이슈가 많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네. 시끄럽긴 하지만 올라간다고 나와요.
아, 올라가요?
네.
아, 올라가구나. 또, 올라가, 그러니까 이런 풍파를 다 이겨내고 올라가는 걸까요?
올라가요.
아니면 이제,
풍파 겪고 넘어 올라가는 거지 뭐. 풍파를 겪고.
아,
그러니까는 인정할 건 인정하라는 얘기야.
아, 그 올라갈 거면 좀 인정하고, 인정하고, 잘못하고 사과하고, 그다음 좀 올라가는 얘기군요.
그치? 그치? 뒷구녕으로 호박씨 까지 말고. 어?
네. 네. 그렇다면 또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항상 선생님한테 드리는 질문인데, 이분이 선생님, 그 선생님 점을 보러 와서 선생님 점상 앞에서 선생님한테 점을 본다면 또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세요?
네. 네. 음. 아유, 안 왔으면 좋겠어. 나랑 와가지고 나랑 싸우면 어떡해.
안 왔으면 좋겠다.
어, 나도 승질이 만만치 않은데.
<laughs> 그죠?
어.
네. 그러면 차라리 그냥 좀, 저 점사 볼 게 없다. 그냥 안 왔으면 좋겠다.
안 왔으면 좋겠어. 그러고, 어, 좀, 사람이 너무 이게 과유불급하면 너무, 이게 큰일 나요.
네. 그 맞죠?
어, 그냥 내가 있는 거에서 이렇게 조금 하면 되면 돼. 좀 베풀고 좀 살았으면 좋겠어.
베풀고요.
어, 움켜만 쥐지 말고, 이 말 나와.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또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 지어보겠고요.
어휴. 네네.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과 문의하실 게 있다면 상단에 전화번호 연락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